자, 과제도 끝났으니까 롤이나 한판 해볼까? 아, 서버 점검이네. 이거 뭐지? GTA 단국? PC 버전이 출시했어? 어, 재밌겠는데? 점검 끝날 때까지 이거나 해야겠다.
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 공연영화학부,
하하 하하.
무용과, 커뮤니케이션 디자인과.
응? 응? 오, 공연영화학부 재밌겠다. 요즘 또 연기하는 사람이 그렇게 멋있던데.
공연영화학부를 선택합니다. 진행하지 않은 퀘스트가 있습니다.
아, 연기 수업? 연기 수업 재밌겠다. 근데 어떻게 하는 거지?
설치된 카메라가 얼굴을 인식합니다.
아, 직접 해야 되는 거야? 좋아, 한번 해보자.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먹어 줄게.
어? 아, 완전 똑같았는데 뭐야? 아, 됐어. 발성 연습. 발성해, 발성.
발성 연습을 시작합니다. 내장 마이크가 당신의 목소리를 인식합니다.
아, 이거 자꾸 쓸데없는 부분에서 고퀄리티네.
하! 하!
아, 쉽네. <clears throat> 하! 하! 다시 해, 다시.
하! 하!
아, <clears throat> 하! 하! 아! 누구세요?
저기요, 옆집인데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아, 근데 그 귀 피...
아, 됐고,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니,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뭐라?
뭐야 저거. <clears throat> 아, 유지하네 이거. <clears throat> 무용과 해볼까? <clears throat>
무용과 수업 시작 10분 전입니다. 무용관으로 이동하십시오.
버스가 운행을 하네? 아, 무용관까지 언제 올라가라고.
곰상에 도착했습니다. 무용관으로 이동하십시오.
아, 무슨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이거는. 아, 드디어 도착했다.
무용 수업을 시작합니다. 스트레칭을 하십시오. 카메라가 당신의 움직임을 인식합니다.
아, 이것도 직접 해야 돼?
이런 거 쉽지. 아.
다리 찢기에 성공했습니다.
아, 그래. 아, 이제 몸 안 쓰는 거로 해야지. 디자인 거로 해야겠다. 응? 응?
게임 진행을 위해 노트북이 필요합니다.
돈도 없는데 노트북은 어떻게 사냐? 제일 싼 걸로 사야겠다.
36개월 할부로 구매합니다.
아, 할부를 갚으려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아, 외주를 봐서 돈을 벌면 되겠네.
작업을 시작합니다.
응? 응? 아니, 할 게 왜 이렇게 많어?
야생의 의뢰주가 나타났습니다. 클라이언트가 지적을 시작합니다.
아, 훈수도 두는 거야? 아, 씨, 일단 시킨 대로 하자.
왼쪽, 오른쪽 너무 갔어. 복잡하면서 심플하게, 트렌디하면서 레트로풍으로.
아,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좀 가요 좀. 아.
이거 추가.
예, 예, 그럼요. 해드려야죠. 어디 보자. 어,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삭제해라애송이 당장 내 게임 삭제해. 그저 정기를 아직도 아냐.